래퍼 산이, 본명 정산, 33, 가 신곡 웅앵웅을 통해 자신의 입장을 분명히 했다. 산이는 웅앵웅 가사를 통해 나 절대 여성 혐오 안해라고 강조하면서 메갈은 사회악이라고 목소리를 높였다. 산이는 3일 유튜브 등을 통해 신곡 웅앵웅을 공개했다. 해당 곡에는 전날 브랜뉴뮤직 2018에서 있었던 논란에 대한 입장이 담겼다. 앞서 산이는 이수역 폭행 사건을 겨냥한 신곡 페미니스트와 이를 비판한 래퍼 JK의 No You Are Not, 아니면 아니야, 의 마티스 06 9cm를 발표해 논란이 됐고, 이어 2일 브랜뉴뮤직 2018 콘서트에서 일부 관객들의 비방에 대해 워마드 no, 페미니스트 no, 너네 정신병, 나는 정상적인 여성을 지지한다 등의 발언을 해 다시 논란의 중심에 섰다. 이후 산이는 신곡 웅앵웅을 통해 자신의 입장을 거듭 밝혔다. 그는 나 절대 여성 혐오 안해라고 주장하는 한편 메갈은 사회악, 진짜 여성은 알지 얘네는 정신병이야 와마된 여자도 남여 만하면 적이고 욕하지 자기 아빠도 남잔다 범죄자를 푹 등의 가사로 워마드를 저격했다. 웅앵웅이 공개된 후 여전히 누리꾼들의 반응은 엇갈렸다. 일부는 웅앵웅 가사가 혐오 조장을 하고 있다고 지적했다. 이들은 이런 식으로 나서지 않아도 혐오 집단들은 점점 더 소외될 수밖에 없음. 가수 본인도 결국 해결책이나 대안도 없는 상태에서 1차원적 가사 나열로 깊이를 느끼지 못하겠다. 갈등을 줄이기 위한 메시지라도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닌가? 아니라면 이런 행동 또한 혐오를 부추긴다는 우려가 생길 수밖에 없다. KPI, 정상인에 대한 어떤 정의도 없이 메갈이야 일베야 이러면서 무조건적인 비난이 바로 여성 혐오고 남성 혐오다. 그냥 자기가 마음에 안 들고 남이 자기를 안 받아준다고 타인을 혐오하는 게 일베고 워마드 아닌가요? 어린애 같은 짓 좀 그만해요. 미헤이라고 지적했다. 또 커뮤니티 댓글 모음인 줄. 인터넷만 달고 살지 말고 인문 교양 서적도 좀 읽어봐. 종이 한 장 같은 내 신념의 깊이에 실소만 난다. 그래도 래퍼에게 가사는 자존심 아니니? 그리 일반인들은 웅앵웅이란 말 잘 아나? 그냥 듣기 싫은 노래다. SNS에서나 싸우지 노래까지 만들어서 싸우다니 지겹다. 메갈 워마드랑 싸우건 말건 관심 없는데 그냥 그 페미니스트 가사도 그렇고 전혀 여자들의 공감도 얻지 못하고 가사가 찌질해 보임, TMRL, 웅앵웅 쿵쾅 다 일베충들이 쓰는 단어잖아. 여성 비하 깔려있는데 아무 의식 없이 쓰는 거 보면 프레 등의 비판도 나왔다. 주요 기사. 건설비 조노화된 북철도 이렇게 풀명 담단. 태영호, 김정은, 철도 착공식 참가별 의미 없다고 볼 것. 반면 솔직히 산이가 비판 잘했다고 생각한다. 이성에 대해 혐오하고 사회악을 일으키는 것들이 정상이냐? 문란해진 사회 속에서 이런 것들이 깊이 끼어있으니 잘못된 걸 잘못되었다고 비평하는데 그게 어떻다고? 불의적인 것을 보고도 숨죽여 속으로만 비평하는 게 아니라 자기식으로 제대로 비판한 것, 러프, 팩트밖에 없는데 왜 논란이 되는지 모르겠다. 메갈 워마드 까는 노래인데 그만큼 메갈 워마드가 많다는 건가? 논리적으로 반박 못해서 인스타나 네이버에 댓글 다는 것뿐이라는 거 진짜 공감, 크리 등 산이를 옹호하는 의견도 다수였다. 이들은 가사 마디마디 뼈 때리는 거 바까 진짜 메갈들아 정신 차려라. 김, 오늘부터 갓산이라고 불러도 되냐. 소니, 우리들이 보통 일베 욕하는 것처럼 산이도 여자를 욕하는 게 아니고 워마드 메갈 변질된 페미를 까는 건데 깔만하지 않나. 거든 산이의 신곡 웅앵웅 가사에 공감한다는 의견을 냈다. 다음은 산이 웅앵웅 가사 전문. 쿵쾅쿵쾅 쿵쾅 쿵쾅쿵 레데스 고후 야 월에 웅앵웅 I thought you said something 웅앵웅. 안 들려워 진짜 웅앵웅. 미안 뭐라 한 것 같은데 웬 내 귀엔 걍 sound like 웅앵웅 우웅앵웅 웅앵웅 웅에 웅에 에우. 오쉿 이건 확실히 들려 그분들. 좌표 찍고 몰려오는 소리 쿵쾅쿵. 야 나 두 번 말 안 할게. 나 절대 여성 혐오 안 해. 자 제발 줄래 증거 한 개라도 아무 말 못해 한 적 없게 메갈 빼. 우꼴페미야 거짓 선동은 몇 번 속았다만 천혜야. 남성혐오 유의미 인식 메갈은 사회악. 진짜 여성은 알지 얘네는 정신병이야. True, 워마든 여자도. 남혐 안하면 적이고. 욕하지 자기 아빠도 남잔 다 범죄자래 푹. 논리론 이길 자신 없고 인스타 가계정 악플뿐. 얼굴은 왜 다 가렸노 지들도 창피한진 않은 듯 they know it. 훅, 야 뭐래 웅앵웅, 오케이, I thought you said something 웅앵웅, 에 안 들려워 진짜 웅앵웅. 미안 뭐라 한 것 같은데 왜 내 귀엔 걍 sound like. 웅앵웅 우웅앵웅 웅앵웅. 오쉿 이건 확실히 들려 그분들 좌표 찍고 몰려오는 소리 쿵쾅쿵. 야 어떻게 다 들통났어 속임수. 모든 여성이 니네 편이란 온라인 눈속임두.
같은 여성인걸 아기용 우먼 라이트의 독일분. 페미나치 패망 마치 뻔해, 나치, 독일군, 루즈, 불이야 불이야, 불화력 지원하는 중, 후르르. 타는 냄새 나는군. 난 미워마드, 소춘이 꺼가리 없거든, 성추행 니가 먼저 했거든. 로보토미 전두엽 절제술 필요 꼴페미 탈출은 지능순. 악한 자가 약한 척하며 가짜 만든 정의뿐, 범죄 혐오 충신은 문제를 잘못 냈어. 얘네는 답이 없어. 나라라 슈퍼보드 얘네 됐고 얘네는 뉴질랜드 각 by the way, 칸선 yesterday. 야유회 섹스 오케이 근데 메갈 야유회. 정식 회원분들 팸플럿 소출하며 성희롱의 나를 향해 겨냥해 맞춘 돼지 인형엔 죽어라고 써있네. 빈정대며 가운데 손가락 놀리며 사나다 추야. 근데 모두 알지. 추한 나방들이 날아가서 타죽는 곳 바로 비프. 야 월에 웅앵웅 월 I thought you said something 웅앵웅 노호. 안 들려 진짜 웅앵웅 for real 미한 뭐라 한 것 같은데 웬 내 귀엔 냥 sound like 웅앵웅 우웅앵웅 앵웅 웅에 웅에 에우 50 이제 들린다. 메갈은 사회악. 우월주의 넘어 혐오 KKK 아메리커.